어, 저는 사람이 다 취미생활이 다 틀리지만 평택에서는 저는, 저는 모닥불을 예, 좋아합니다. 한단 말 한마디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. 위에 기도하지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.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 해도 그대를 사랑하오. 사랑이란 얼마나 참아야 하는 그 나의 사랑 그대여 내 마음 아나요. 속을 품푸는 그리워 눈물 되어 흘러도 내 모습 그대에게 잊혀져도 그대를 사랑하온. 음. 어, 저는 이 모닥불과 캠핑을 참 좋아합니다. 음. 그리고 공기 좋고, 음.
음, 사람도 좋아합니다. 철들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음, 철이 없는 사람은 음, 다 떠나고 이제 가버리고, 음, 가버리니까 이제 철든 사람이 많이 많이 내 옆에 오더라고요. 그들과 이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음, 영원히 행복을 음, 누려야겠죠. 그러면은 그 누리려면은 상대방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음, 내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 중심에 있어야 된다. 배려심. 음, 나를 사랑한 몇몇 사람은 이 땅에서 소중하게 내가 음, 간직하겠습니다. 그래야 내가 행복하거든요. 오늘도 행복을 누립니다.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.